떨어지는 게 이타긴 한데, 아, 질정이네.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해볼게요 해볼게요. 이타 운영 가겠습니다. 자, 이거 오니 와이프님께서 선물해주신 어, 룩이라 가지고 이거 쓰고 있습니다. 뭐 와이프님께서 추천해준 거면 뭐 가장 좋은 게 아닐까.
뭐 아님 도를 하겠다면 전도보다는 도 레미로 하겠습니다.
응? 저 무슨 마... 개그? 나 지금 아직 이해가 안 되는데? 가부럽지요. 아무리 유리한 맵이라고 해도 너무 되는데? 질정 자체가 정말 생존한테 유리하기 때문에.
유머 감각을 탄과 함께 빤스셨나 봅니다.
<laughs> 아, 나 진짜 개그를 이해하기엔 좀 어렵거든요. 일단 지금 어둠마 되어 있고. 나이스 어둠마. 스타까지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답거든요 이거. 너무 좋아요. 어둠마, 어? 소리 지른 게 아닌 것 같은데? 가자.
저 사람 내가 진짜 잡아서 블루 아카이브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시청하게 할 겁니다.
샷도. 어, 너무 좋았어. Good! 아름다운 가격. 타격. 원감까지.
어린이 게임의 취향도 아니고 에프비아이 수사 들어옵니다. 위험해요.
아니, 어린 게임은 아니에요, 이거 보니까. 자, 아무튼 이 판 끝나고 나서 <laughs> 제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격이 너무나도 이쁘게 나와가지고 영상 각이거든요. 근데 피곳을 어디서 뺐지? 어제? 피곳을 뺀 위치를 모르겠네. 그냥 정석군요. 하나 빼고 빠지고. 본인은 이게 정석이긴 해. 그럼 이제 타격각이 나오거든요. 하나도 하나 빼고. 계속 사 점 육으로 쫓아가는 것보다는 이게 낫습니다. 아니, 와, 피구들 어디 뺐어? 밑에 있나? 아니, 없는데? 피구들 어디 갔어? 오케이, 미카.
자, 좋은데? 아주 좋아. 이 층의 발전기를 돌린다는 건가? 아니, 피구슬 너무 잘 빼요 요즘에. 정말 잘 빼. 어디 뺐지? 진짜 봤다 피구슬. 그 다음 어둠마. 소리 지를 거거든 이제. 자, 하나 둘 저기 둘. 도망 안 가? 오니가 두렵지는 않느냐. 어, 야, 잘했는데. 아, 잠깐만. 가보자. 여기. 아니야? 아니라고? 어, 스택스 잘하네. 빡센데? 어, 피구슬 봐. 나이스. 아주 좋아요. 시야도 안 가리고 간지 나잖아요. 아닌데. 왜 주인데? 여기? 구출하려고 오는 건 그냥 커트 한번 해볼게요. 하는 게 맞아. 안 내리네. 살짝 수비하고. 끝났다. 타이밍 잘 붙잡았고. 발전기 그냥 들고 가겠다라는 거였는데. 바비? 쳐지나? 나, 어! 데드하더라고? 씨. 야, 이건 생각 못했는데? 알겠습니다. 돼요. 또 탈진이요?
아 진짜 투탈진이든 뭐든 진짜 탈진 두 개 묶어서 쓸 수 있는 거는 진짜 좀 패치 좀 하지. 그냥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아마 맞지 않을까? 일종의 피고슬 있었지 않았나? 맞잖아요. Good. Good. 까비. 도발아. 칠십오. 둘. 도발 무슨 도발 씨. 예. 가자. 원감도 없고 언럭키인데. 피고슬. 가지고 여기서 만나. 가서 눕히고. 제가 빠졌잖아요. 까비. 잔인하기 때문에 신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연포 아닌가? 환자 잔인하도 너무 신소리가 안 들려. 짱 좋아. 성능 캐릭터들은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들. 바로 잡았나? 바로 잡았고. 사격 강 나오는데? 오케이. 원감 원감 스 없고. 이렇게 템포를 잡는다고 해도 힘든데 올킬은.
아니다, 되겠다. 되겠다. 어, 이러면 된다. 이걸 구출을 안 하고 글로 갔다고? 이건 너무 좋은데? 수비하면 끝이죠. 아주 나이스고요. 케이트 판단 잘못했다. 너무 좋아. 피구슬 다 뿌리고 있고. 샷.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후! 어둠마 오니 플레이였습니다. 자, 자리나가 좀 친해요. 예, 자리나가 좀 친한 친구고, 보시면 알겠지만 생존자마다의 성능이 완전 달라요. 그 성능에 따라서 플레이를 그 킬러가 좀 압박감 느끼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아이언 윌이 이번에 들어오거든요. 윌이 진짜 괜찮을 거예요. 음, 윌이 진짜 괜찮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재밌는 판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안 하네. 어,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습니다. 지지. 매달리고 윌이 어느 부분에서는 진짜 괜찮아요. 이게 패치가 넘어온다면 뭐 윌 같은 경우에는 대하랑 같이 쓰일 것 같기는 한데, 어... 윌이 저렇게 넘어오면 아무튼 탈진 두 개를 같이 쓸 수 있게 만드는 것도 패치가 좀 들어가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아무튼 좋았습니다. 자니나 같은 경우에는 어, 회복력이랑 대하였구나. 어, 회복력 대하. 그 다음에 어, 레베카 자기증명, 호재, 그리고 뒤틀림의 비공, 데자뷰. 음, 좋았습니다. 자, 마마이드 구천, 팔천, 칠천, 이만 육천구백육십팔로 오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재밌는 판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만 나이스. 네, 어둠마를 해가지고 한 대 치고 나서 그 다음에 공각을 가는 걸 보는 거예요. 왜냐면 오니는 어차피 한 대 치고 나서 걔를 쫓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둠마가 적용되면 그 이후에 새겨가기가 아주 쉬워지죠. 네, 그렇게 보시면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예.